반갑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 문순규 의원입니다. 창원시는 마산국화축제의 명칭에 가고파를 삽입하는 명칭 변경을 졸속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가고파는 이현상이 지은 시조이며 이현상은 삼일오 의거 폐매와 친독재 행정 문제로 지역사회에서 준엄한 비판과 평가를 받아온 인물입니다. 삼일오 의거는 천구백육십 년 삼일오 부정선거에 항거하여 마산 시민들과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일어난 대한민국 최초의 민주화 운동이며 사일구 혁명의 도화선이 된 역사적 사건입니다. 그러나 당시 삼일오 의거를 바라보는 다른 시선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사월 십오일 조선일보 기사 중 일부입니다. 마산 시민들의 시위가 확대되어 가는 것을 어떻게 보십니까? 라는 질문에 지성을 잃어버린 데모라 앞으로는 더 확대되지 않도록 해야 된다 라고 답합니다. 마산 시민에게 보내고 싶은 말씀은? 이라는 질문에 무모한 흥분으로 일이 바로 잡히는 법이 아니다. 좀 더 자중하기를 바란다. 정당한 방법에 의하지 않으면 도리어 가오를 범하기 쉽다라고 답합니다. 대답의 주인공은 노산 이현상입니다. 부정선거에 대한 항의로 마산 불종거리에 모인 시민들의 목소리가 지성을 잃어버린 데모입니까? 경찰의 발포에 저항한 마산 시민의 행동이 무모한 흥분입니까? 최루탄에 피격된 김주열의 죽음에 분노한 학생들의 시위는 정당한 방법이 아니었습니까? 이현상의 대답이 삼일오 의거를 폐미한 것인지 그렇지 않은지는 의원 여러분과 시민 여러분께서 정확히 분별하고 판단하시리라 믿습니다. 창원시는 지난 유월 이십일 시정질문에서 홍남표 시장이 처음으로 명칭 변경과 관련한 입장을 밝힌 이후 불과 일주일도 지나지 않은 유월 이십육일 축제위원회를 개최하여 명칭 변경을 졸속으로 결정하였습니다. 이 과정에 축제의 주인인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절차는 단 한 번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창원시 축제위원회 회의에는 민간 위촉위원 다섯 명 가운데 세 명이 불참하였고 참석한 여덟 명의 위원 중 네 명이 창원시 간부 공무원, 한 명은 명칭 변경을 제안한 시의회 추천위원이었습니다. 다양한 의견 개진이 구조적으로 어려운 회의에서 어떻게 공정하고 심도 있는 논의가 가능했겠습니까? 더군다나 전체 사십일 장의 회의록 가운데 마산국화축제의 명칭 변경 심의는 두 장 반 분량에 불과하며 회의 자료에는 환원의 필요성만 간략히 언급되어 있을 뿐 반대 의견 등 종합적인 검토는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과연 마산지역 대표축제의 명칭 변경 논의가 이렇게 부실하고 졸속으로 이루어져도 되는 것입니까?
이천십오 년 문화관광축제 종합평가보고서는 축제 참가자의 대부분이 가고파의 의미를 모르고 마산과 가고파라는 두 개의 의미를 함께 인지시켜야 한다는 문제점을 지적하였으며 축제 명칭을 마산국화축제로 단순화할 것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이번 마산국화축제 명칭 변경을 두고 창원시는 명칭의 환원이라 주장합니다. 마산가고파 국화축제라는 명칭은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사용한 명칭이고 이천 년도 제일 회 축제의 명칭은 마산, 마산국화축제였습니다. 창원시 주장대로 단순히 명칭을 환원하는 것이라면 제일 회 명칭인 지금의 마산국화축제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더욱 합당하지 않겠습니까? 삼일오 의거에 대한 이현상의 행적을 이유로 그의 문학과 예술적 가치를 평가할 생각은 추호도 없으며 민간 차원에서 그를 조명하고 기념하는 것에 반대할 뜻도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삼일오 의거 폄훼와 친독재 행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인물을 시민의 세금을 들여 기념하거나 지역의 대표 축제에 이름을 올려 찬양하는 일은 시민들이 절대 공감하지 않을 것입니다. 민주성지 마산의 긍지와 자부심을 지키는 일에 다 함께 동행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며 저의 오 분 자유 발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